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토스 저 끝에 나쁘진 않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라남녀님 어서오세요. 어흥.
아라난요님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뭐야 뭐야. 어... 오케이. 두 배로
마라남녀 마라남녀님 별풍선 백 개
별풍선 백 개 선물.
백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백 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뭔 소리야. 백 개 감사합니다. 바이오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백 개씩이나 선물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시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뭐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한 시 사 개?
채팅하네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채팅하는 별풍선 오십 개 선물.
시참 예약규.
아, 시참이요?
채팅하네 별풍선 오십 개 선물. 채팅하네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히읗히읗.
잠시만요. 일꾼 푼 것만으로도 이득이죠. 일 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상대 사 게이트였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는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이샤투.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날 부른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빽빽빽빽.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전투는 날 부른다. 이샤투. 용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이샤투. 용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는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는 날 부른다.
어, 이미 뽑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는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성큰이랑 같이.
이샤투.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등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아헤이, 링 폼이야. 하필. 카페찍. 어, 짜장면님, 하이요. 반갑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잠시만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카사르네 템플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기다렸노라.
도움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아, 창모드로 하니까 너무 힘들다, 지금. 적응이 안 되네.
카사르네 템플라. 준비가 끝났다. 죽기 딱 좋은 날이다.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은 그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뭘? 욕하지 마라.
카사르네 템플라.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가 끝났다.
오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사르네 템플라. 그리 되리라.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도움이 필요한가를 말하라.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내 생각은
준비가 끝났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디야?
아둔 토리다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딱 좋은 날이로.
부름에 응하라. 내 생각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좀 아깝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생각은
준비가 끝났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둔 토리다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카살베 템플라.
아, 창모드로 못하겠는데?
카살베 템플라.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또 한번 하고 다시.
준비가 끝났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laughs> 뭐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기타.
아호. 십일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살베 템플라.
아, 왜 자꾸 크크크 그래요?
내 목숨을 라이어에.
도움이 필요한가?
카살베 템플라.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딱 좋은 날이로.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공격을 시작하자.
뭐?
기타.
<laughs>